한국의 유명 사교육 강사가 불펌 쇼츠에 대해 일침을 날립니다.
아니 요새 쇼츠들 보면 불법 쇼츠가 엄청 많아. 얘들아, 그거 엄연히 얘기하면 다 불법이야. 아니 어떤 해외 유튜브 영상 퍼가지고 이상한 에이아이 목소리 넣고 자막 넣어서 그냥 자기들 채널에 올려버리잖아. 그거 소비해주면 안 된다고. 실제로 해외 원본 영상은 한 조회수가 칠만 정도밖에 안 되는데 불법에서 가져온 우리나라 영상은 천사백만 원 넘은 쇼츠도 내가 봤어. 요새 에이아이 기술이 너무 좋아져서 에이아이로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많이 만들잖아. 이게 말이 돼? 내가 이런 옷을 입고 수업에 나왔다는 게 말이 돼? 야, 그럼 이, 이, 이건, 이건 말이 되니 지금? 이 사람들 뭔데 지금 수업에 들어왔니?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. 이제 정말 에이아이 기술이 좋아져서 딸깍 하면은 영상이 나와. 그러다 보니까 저작권을 다 무시하고 그냥 냅다 퍼와서 만드는 거야. 모든 창작물에는 저작권이 있다고. 지금 이 영상도 저작권이 있고 심지어는 얘들아 뉴스에도 저작권이 있어. 뉴스는 공공의 이슈를 다루니까 별도의 저작권이 없다? 아니야. 무단 게재할 경우에는 불법 사용이 될 수가 있다고. 알겠니? 우리가 뉴스 무료로 열람할 수 있다고 뉴스가 우리 마음대로 마음껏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. 그건 완전히 다른 얘기라고. 알겠지? 불펌하면 안 된다고. 그리고 이거 불펌해서 가져가는 사람들, 이거 불펌하지 마세요. 예?
내용이 유익하셨다면 화내고 있는 인간 강사의 코를 두 번 눌러주세요.